네, 스승님 질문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은 도원대학당 회원 또는 도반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또한 스승님의 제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승님께 학문적 제자가 제자를 떠나 마음 공부로서 제자가 될 수 있는지요? 제자가 될 수 있다면 스승님께서 생각하시는 진정한 제자로서 어떠한 덕목을 갖춰야 하는지 스승님의 가르침 듣고 싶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예쁘게 질문을 잘해 주십니까? 저는 그런 질문이 언젠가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주 오늘 딱 맞춰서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언젠가 이런 교육을 한번 시키고 싶었는데 마침 오늘 좋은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도원 가족으로서 마음 공부하는 어떤 법을 가르쳐주는, 자연의 이치를 깨우쳐주는, 삶의 이치를 깨우쳐주는 마음의 스승이 있고, 하나의 재주를 가르쳐주는 또 스승이자 선생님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스승이라는 표현을 쓸 때는 내 이념을 심어주고 내 마음의 등불이 되어주고 내 인생의 지표가 되어주고 내 영혼을 깨워주고 내 삶의 가치관을 심어주고 나를 바르게 살게끔 인도해주는 분을 우리가 가히 스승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재주를 가르쳐주거나 한 분야의 전문 분야를 가르쳐주거나 이렇게 어떤 수학이면 수학, 영어면 영어, 또 명리면 명리, 이렇게 한 부분을 가르쳐주는 걸 우리가 선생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선생님이라는 뜻은 먼저 선자, 날생자, 맡기림자예요. 나보다 먼저 나서 이끌어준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자란 걸 가르쳐주면서 이끌어준다. 먼저 나서. 그래서 선생님 하는 것입니다. 나보다 먼저 태어나서 조금 더 알아서 나를 부족한 걸 채워주고 이끌어준다 해서 선생님 하는 것입니다. 근데 안 이끌어줘도 선생님 할 수 있어요. 나보다 먼저 낫다는 뜻이니까. 그래서 선생님이란 뜻은 존칭어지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돼요. 선생님이라는 단어는 존칭어지만 사실은 나의 선배님이나 크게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제 말은 존칭어지만 나의 선배님이나 선생님이나 그 의미가 차등은 있지만 큰 차이가 없다. 나보다 먼저 낫다는 뜻이다. 그래서 우리가 나한테 하나도 재주를 안 가르쳐주고 나를 지도하지 않았어도 김 선생님, 이 선생님, 박 선생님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예우로. 왜? 당신은 나보다 먼저 낫다. 그러니까 먼저 난 예우를 해주는 표현이란 얘기죠. 그래서 누구나 내가 존칭어로 대우해주고 싶을 때 선생님 하는 겁니다. 처음 만났어도 이 선생님, 김 선생님, 박 선생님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말하기 민망스러울 때 뭐라고 합니까? 아, 선생님 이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인사말로도 선생님 하기도 하고, 그리고 실제 학교 선생님한테도 선생님 하고. 그래서 선생님이란 단어는 세 가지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돼요. 첫째는 나에게 먼저 나서 나를 재주를 가르쳐주고 이끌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존칭어로서 선생님, 또 나보다 먼저 난 분이기 때문에 예우상으로 선생님, 또 환경적으로 부르기 민망하니까 상대를 위해주는 마음, 존중해주는 마음으로 선생님, 이렇게 세 가지 의미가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스승님의 개념은 의미가 달라요. 군사부일체라는 말 들어보셨죠? 임금과 스승과 아버지는 일체다. 군사부일체다. 그래서 진정한 스승의 의미는 다르다. 어떠냐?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나를 깨워주고 이끌어주고 이념을 심어주고 인생을 바로 살게끔 지도해주고 또 어떤 재주도 가르쳐주고, 이 모든 것들이 스승에 해당합니다. 단순한 한 가지 재주가 아니라 내 인생을 깨우쳐주고 이끌어주었다. 나를 바르게 살게끔 하나라도 핵심적 이념을 심어주었다. 그러면 스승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꼭 한 가지 재주를 가르쳐줘야 스승이고 내 인생의 지표를 삼을 정도로 큰 깨우침을 줬으면 스승이 아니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한 가지 재주를 가르쳐준 건 선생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내 인생의 지표를 만들어준 건 큰 스승이다. 이념을 심어준 것도 스승이고 한 깨달음을 준 것도 스승이 될 수 있고 나를 바르게 살게끔 인도해 준 것도 스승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스승은 진정으로 임금과 아버지 반열에 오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법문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영혼을 깨워주고 여러분이 바르게 살게끔 지도해주고 여러분이 분별하지 못한 걸 깨우쳐주고 그리고 여러분이 앞으로 잘 살 수 있게끔 이념을 심어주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여러분은 그 법문을 들으면서 하나하나 깨우쳐가고 있고 또 인생을 바로 살 수 있는 설계를 만들어주고 있고 이렇다면 진정으로 저는 여러분의 선생이 아니고 스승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분은 선생님, 또 어떤 분은 스승님 뭐 이렇게 부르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호칭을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스승이라고 하려면 똑바로 스승이라고 하고 하기 싫으면 그냥 선생님이라 하시고 너무 헷갈리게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진정 마음속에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스승이라고 불렀다면 저는 기쁘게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형식적으로 스승이라고 불렀다면 선생님 하셔도 괜찮습니다. 안 서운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부르기 뭐하니까 불렀어요. 손님으로 와서 불렀든 그때는 여러분들이 선생님 하셔도 절대 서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냥 선생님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정으로 제 법문을 듣고 마음속으로 느낌이 있었고 깨우침이 있었고 정말 저에 대해서 좋은 느낌을 받았다. 그리고 앞으로 살면서 정말 지표가 되었다. 또 앞으로 살면서 이념이 생겼다. 내가 인생을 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 이럴 때는 여러분이 진정 마음으로 스승으로 부르셔야 됩니다. 그때 저는 기쁘게 여러분들 그 스승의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근데 그냥 편안하게 가볍게 그냥 존칭으로서 선생님이라고 부른다면 역시 그 또한 감사하게 받겠다는 뜻입니다. 근데 진짜 스승으로 부를 때는 그런 마음속에 존경심으로 불러야 된다. 그래야 진짜 스승의 대우를 받는 것이며 제가 그 단어를 확실하게 인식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제가 이제 좀 마무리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여러분에게 제가 꼭 스승 소리를 듣고 싶어 하는 말이 아니고 마침 이 질문이 나왔기 때문에 스승과 선생님과 선배님과 이런 걸 우리는 구분하고 분별하고 부를 줄 알아야 된다. 우리 상담실에 상담하러 오시는 손님들이 우리 도원 가족은 아니고 그냥 이제 유튜브를 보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10명 중에 8, 9명이 스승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10명 중에 8, 9명이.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합니까? 그냥 스승님이라고 부르니까 그냥 부르게 놔두지요. 부르게 놔두는데 실제 그분은 유튜브를 듣다 보니까 스승님이라고 한 겁니다. 아직 스승이라고 부를 자격이 없는데 유튜브를 듣다 보니까 그냥 스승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거기서 스승님 소리 많이 나오니까. 그런데 우리 진정으로 도원 가족이 되었고 도원 회원이 되었고 도원 가족으로서 저를 믿고 공부한다면 진심으로 스승으로 불러야 되며 그것이 바른 예의다. 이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이 공부하는 자세에 대해서 물으셨는데, 이 공부하는 자세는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이 도원 강의를 듣고 하나하나 열린 마음으로 깨우쳐가고 하나하나 그 깨우침을 감사하게 받아들여서 행으로 옮겨 나가는 것이 저를 가장 위하는 길이며 여러분을 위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100강, 500강, 1000강을 들어도 전혀 행하는 모습이 하나도 안 바뀌고 마음 질량이 하나도 안 바뀐다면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법문을 들으면서 이 강의를 들으면서 마음으로 느낄 때마다 이걸 하나하나 조금씩이라도 바꿔나가고 실천해 나갈 때 여러분은 진정으로 공부하는 자세이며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를 돕는 것이며 여러분을 돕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세상은 전부 내 욕심대로, 내 잣대로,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지 않아요. 상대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는 잘하려고 하도 상대가 삐뚤어지면 자극이 오고, 또 내가 말을 잘하고 싶은데 상대가 또 불손하면 또 삐뚤어지고, 나는 마음을 주었는데 상대는 문을 닫고 있으면 또 삐뚤어지고 등등의 이렇게 상대성으로 우리는 늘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 혼자 잘하기가 너무 어렵다. 왜? 상대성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한 번, 두 번의 인생이 바뀔 수도 없고, 한 번, 두 번의 습관이 바뀔 수도 없고, 한 번, 두 번의 내 모습이 바뀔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한 번, 두 번에 바뀌지 않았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문제가 있거나 실수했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상대성을 대할 때 내 모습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돌아보면서 상대를 감화시키는 노력을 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나는 잘하려고 하는데 상대에 따라 내 마음은 계속 요동치고 바뀐다는 것이죠. 이 상대성을 내가 조화롭게 잘 이끌어가는 노력을 할 때 진정으로 공부한 사람이다. 공부한 사람과 안 한 사람의 차이는 상대성을 보면 금방 알아요. 내가 상대를 대하는 모습을 보면 내가 진짜 공부한 사람인지 안 한 사람인지 금방 알 수 있다. 공부를 안 한 사람은 상대가 치고 들어올 때 맞받아칠 줄만 알아. 근데 공부한 사람은 이걸 살짝 피할 줄도 알아. 그리고 때로는 숙일 줄도 알고, 때로는 도망칠 줄도 알고, 상대를 감동시킬 줄도 알고. 근데 공부가 안 된 사람은 코에는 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알죠? 어? 저 사람이 흘겨보면 나도 흘겨봐. 응? 어? 코에는 코, 눈에는 눈. 이렇게 상대성에 의해서 대적하는 식으로 내 감정이 나타난다. 근데 공부가 된 사람은 그걸 지혜롭게 풀어나가는 능력이 생기고 그 상대를 득되는 게 무엇인가, 나를 득되는 게 무엇인가를 분별해서 지혜롭게 이끌어나가는 힘을 쓰게 됩니다. 지혜로운 방법을 택하게 된다. 이게 바로 공부한 사람 자세고 바로 공부 질량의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 부모, 형제, 가족, 친구, 친지, 지인들 대할 때 얼마만큼 지혜롭게 이끌어가느냐에 따라서 내 공부 질량을 측정하면 되며, 그걸 조화롭게 이끌어갈 때 진정으로 공부한 사람이다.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도원 가족이라면 남달라야 돼요. 저 시장바닥에 있는 아주머니나 롯데백화점에 있는 아주머니나 저 일반 상가에서 식당에서 일하는 아주머니나 우리 도원 가족이 아닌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아주머니들이 보면 그분들을 폄하시켜서 하는 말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십시오. 공부가 전혀 안 된 분들을 보면 정말 생각이 동물적인 생각에 머물러 있어요. 말 그대로 코에는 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요 생각에 딱 멈춰 있다. 그래가지고 10원짜리 하나 가지고 눈을 붉히고 난리를 쳐. 그리고 조금도 양보할 줄 모르고, 그리고 조금도 내가 덕을 베푸는 게 얼마나 득되는지 그 이치를 모르다 보니까 그냥 가진 싸움을 하고 가진 악담을 하고 가진 상처를 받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 도원 가족은 어때요? 이치를 알잖아요. 자연의 이치, 생활의 이치, 생활도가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절대 이 외부 사람들하고 달라야 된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된다. 나는 절대 달라야 된다. 내가 똑같을 바에는 도원 공부하는 게 의미가 없다. 내가 도원 공부를 한다면 반드시 저 사람들하고 달라야 된다. 이런 자부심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저를 위하는 길이고 여러분을 위하는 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세 가지 마음 자세로 도원 공부를 한다면 여러분은 진정으로 저의 제자이며 도원 가족이며 저의 영혼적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셨죠?